자, 안녕하세요. 꿀벌스토리입니다. 오늘 이 표지를 한번 보시겠습니까? 오늘 제가 열심히 생방송을 하면서 준비한 자료입니다. 국내, 해외 코로나 치료제 승인 및 연구 현황 한방의 정리라는 제목으로 어, 총 일 부, 이 부, 삼 부로 나눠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파워포인트 자료라서 보기 쉬울 거고요. 음, 처음에 일 부는 개요, 다시 말해서 국내, 해외 코로나 치료제 있어서 치료제 개발에 있어서 치료제의 필요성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고, 이 부로는 치료제의 연구 현황을 알아볼 겁니다. 렘데시비르부터 온갖 항체 치료제까지, 다시 말해서 연구 및 승인 현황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이 부가 가장 길 거예요, 아마. 그 다음에 삼 부 치료제의 연구 현황으로서 실험 단계의 치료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 가질 겁니다. 그래서 얼핏 정리를 하다 보니까 어, 언급되는 회사들이 상당히 많을 겁니다. 셀트리온, 그리고 녹십자, 종근당, 신풍제약 등등이 언급될 예정입니다. 자, 일 부 개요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사일 제가 정리한 날짜입니다. 코로나십구 치료제 현황 정리 목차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 번 치료제 외의 치료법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 번 치료제 승인 및 배포, 이 다시 일 번은 치료제의 경제적 효능과 이 다시 이 번 사용 승인, 렘데시비르, 덱사메타손, 그리고 파비필라비르, 그리고 혈장치료제, 항체치료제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가질 거고, 이 점 삼 번 실험 단계의 치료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 점 사 번 사용 중지된 치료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등을 알아볼 겁니다. 첫 번째로 치료제 외의 치료법입니다. 하나로는 대증요법이 있고, 두 번째로는 인공호흡기 및 에크모 설비가 있습니다. 대증요법입니다. 현재까지의 표준적인 치료법이고 치료제는 선택사항입니다. 더블유에이치오는 특효약은 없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알엔에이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이제 복제 및, 어, 돌연변이가 나타나죠. 완벽한 치료제와 백신 개발은 사실상 불가능하다. 바이러스가 점차 진화하기 때문에 저, 점차 진화하는 방향이 독성을 낮추고 확산력을 높이는 방법으로 바, 이, 진화를 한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치료제를 개발을 해서 독성을 낮, 이렇게 확 줄여주는 방법, 인체에 대한 어떤 악영향을 확 줄여주는 방법으로, 어, 진행을 해서 바이러스가 점점 이렇게 진화하게 만드는 거죠. 그러면은 인간, 어느, 언젠가는 인간의 자가 면역만으로도, 어, 이 바이러스를 이겨낼 수 있을 단계가 돼서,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인체에 거의 효과가 없는 어떤 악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바이러스로 이렇게 전락을 하겠죠. 그런 단계로 치료법을 이렇게 개발하는 것이 효과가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인공호흡기 및 에크모입니다. 병원 중환자실에 가면 어, 한 대 정도 혹은 두세 대 정도 이렇게 가지고 있는 걸 보실 거예요. 이렇게 가, 상당히 가격이 비싼 장비입니다. 이렇게 환자가 누워있고 이 환자의 혈관을 통해서 혹은 목을, 목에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기도에 직접적으로 산소를 공급해주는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Extracorporeal Membrane Oxygenation이라고 해서 코로나 중증 증세를 가진 환자들에게 혹은 어, 다시 말해서 호흡이 어려워져서 산소 포화도가 엄청나게 낮아진 환자들에게 어, 사용하는 장비입니다. 인공호흡기를 사용하고 어, 인공호흡기가 더욱 악화되면, 인공호흡기 사용해서 더욱 악화되면 이제 에크모 사용으로 넘어가죠. 체막형, 체외막형 산화장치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동맥혈에 직접적으로 이렇게 공급하는 장, 공급하는 경우도 있죠. 한국의 인공호흡기는 총 구천팔백이십삼 대가 있다고 해요. 이천이십 년 삼월 기준입니다. 에크모는 삼백오십 대밖에 없습니다. 대규모 감염 시에 방어가 불가능합니다. 그것을 이제 의료 붕괴라고 하고요. 한국의 중증 환자 비율은 만약에 한국에서 코로나 환자가 만 명이 발생한다. 그러면은 그 중에 삼에서 사 퍼센트, 만 명 중에 삼백 명에서 사백 명 정도는 감염자가 어, 어, 중증 환자로 전환되게 됩니다. 감염자의 약 이십오만, 이십오만 명이 될 경우 어, 의료 붕괴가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인공호흡기 및 에크모는 생존율에는 크게 영향이 없다고 해요. 다시 말해서 인공호흡기와 에크모를 한다고 해서 어, 환자가 생존할 가능성, 그것은 희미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회복률을 말하는 것 같아요. 뉴욕의 경우, 뉴욕에서 연구한 발표에 따르면, 뉴욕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인공호흡기 중환자의 팔십팔 퍼센트가 사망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모집, 그 모집단이 좀 적은 편이기 때문에 어, 미국의 통계에 따르는 게 좋을 겁니다. 그 다음으로 치료제의 승인 및 배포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치료제의 경제적 효능, 그리고 사용 승인 내용. 사용 승인은 이제 렘데시비르, 덱사메타손, 파비피라비르, 그리고 혈장치료제, 항체치료제가 있는데요. 이 사용 승인에 대한 내용은 이 부에서 다룰 거고 일 부에서는 치료제의 경제적 효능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치료제 후보 물질은 수백 종류가 있고요. 임상 이상에도 조건부 사용 승인 및 유통, 유통 허가가 날, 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임상 삼 상임에도 효능이 없다고 결론이 지어지거나 사용 중지 판결을 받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따라서 임상 단계로 분류를 나누는 것은 의미가 없다고 판단해서 사용 승인, 실험 단계, 그리고 사용 중지 이 세 가지로 구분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발표드리는 내용은 제가 자가, 자의적으로 어, 구분하고 정리한 내용이 아니라 어, 위키피디아, 어, 인터넷에 유명한 그 백과사전 같은 사이트죠. 거기에서 따온 것임을 밝혀드립니다. 그래서 더 자세한 내용을 보고 싶으신 분들 혹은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키피디아에서 코로나 치료제라고 검색하시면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십칠일 날짜로 뉴욕타임즈가 구분한 방식입니다. 유망한 치료제, 다시 말해서 렘데시비르와 덱사메타손으로 구분을 지었고요. 이때 당시 기준이니까. 그리고 잠정적 치료제, 그리고 효과를 기대할 수 없는 치료제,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을 지었었다고 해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말에는 영국 위키, 위키피디아에서 구분을 또 다르게 했는데요. 현재 임상 삼, 사월, 임상 삼, 사상 단계인 치료제 네 종으로, 치료제로 네 종을 이렇게 구분을 했다고 해요. 그 네 종이 렘데시비르, 파비피라비르, 아비간이죠. 이거는 아비간은 그 후지필름에서 연구 중인 약물이고, 그리고 렌질루맙, 그리고 다파글리플로진, 당뇨병 약이라고 해요. 이 네 가지를 어, 영국 위키피디아에서는 가장 유망한 치료제, 임상 삼, 사상 단계인 치료제로 구분을 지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클로로퀸, 로피나비르, 사릴루맙, 토실리주맙 이 네 가지는 삼상 진행 결과 사용 중지로 결정된 약물들이라고 합니다. 어, 이 점 일 번으로 치료제의 경제적 효능을 보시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십육일 어린이의 평균 입원일은 십 점 사 일이었고 치료비는 이백육십칠만 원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사일 성인, 성인의 평균 입원일은 십삼 점 이 일, 십사 일 정도 되겠죠. 십사 일 동안 치료비는 삼백오십일만 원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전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국가 부담을 하고 있고요. 시월 십오일 기준으로 한국의 우리나라의 국가 부담 입원비는 총 팔백십오억 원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중증 환자의 감소는 의료 붕괴와 방역 단계 상향을 막음으로써 소상공인과 국가 경제를 살릴 수 있습니다. 입원비만 팔백십오 원이고 실제로는 수십조 원의 어, 국가 경제 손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주변 카페 혹은 식당 가보시면 다들 체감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중증 환자의 수를 줄이는 것이 재정 부담을 감소시키는 가장 큰 효과 중 하나고요. 치료제가 입원일을 삼 일만 줄여줘도 이십삼 퍼센트의 추가적인 병상 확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일부 개요에 대한 어, 내용을 알아봤습니다. 국내 및 해외 코로나 치료제 승인 및 연구 현황에 대해 정리를 하고 있고요. 다음에 이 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